오늘 말씀 우리 주보에 나와 있습니다. 주보에 보면 순서지 맨 끝에 요한복음 15장 12절. 그래서 영어로 먼저 읽겠습니다. 같이 English first. My command is this: love each other as I have loved you. 다시 한번 할까요? One more time. My command is this: love each other as I have loved you. 그러면 우리 말로 같이 읽겠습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아멘. 제가 지난해 수양회 때 무슨 말씀을 했는지 퀴즈.
Quiz.
퀴즈.
You get a prize. Prize.
예, 지난해는 예수님의 비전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I talked about Jesus' vision last year, and I used two Bible verses. The first one is Matthew 28, 19 to 24. There are four commands in that verses. And do you know, is there any EM member memorize those verses? There are four commands. The first one, go. Second one, make every nation disciples. Third one, baptize them. Last one,
Teach it.
Last one, teach and make them obey.
All commands I commanded.
Right? 우리가 지난해 예수님의 비전 중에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에 보면 가라, 그리고 제자 삼아라, 그리고 침례 줘라, 그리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거 하나 있었고, 두 번째 성경 구절 Acts 1:8. Acts 1:8. Be my witness. Be my witness. 나의 증인이 되라. 그걸 저희가 같이 나눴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we are talking about value. Value. What kind of value do you have, Steve?
Honesty.
Honesty. Oh, how about Paul? What kind of loyalty? Kimmy.
Kindness.
Kindness. 우리는 다 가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제일 중요한 가치가 명예. Somebody has honor as his or her value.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성공. 그렇죠? 성공을 가치로 삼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돈을 가치로 삼는 사람들이 진짜 있어요. 그리고 우리 크리스찬들은 서비스, 섬김, 그리고 예수님의 가치 중에 온유와 겸손, meekness and humble. 그리고 어제는 저희가 함질 하몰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떤 가치를 말씀드렸습니까?
함께
함께하는 삶, togetherness. 오늘은 어떤 가치를 저희가 나눌 수 있을까요?
즐거워. 무조건 사랑.
Each otherness, 서로 사랑하는 삶. 그것을 저희가 같이 나누겠습니다. 특별히 저희가 교회에서 매주 모여서 저희가 예배드리고 저희가 교제하고 서로 사랑하고 그럴 때 가장 중요한 두 가지 가치가 있어요. 첫 번째 가치는 성경적이어야 된다. 우리 교회 모든 일들은 다 성경적이 돼요. 그래서 Bible centeredness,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예수님 중심이 되어야 된다. 세상 중심이 아니고 예수님 중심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Christ centeredness, 두 가지 가치가 저희가 가질 수 있는 중요한 가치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여러 가지를 보여주셨어요. 특별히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것을 저희가 무슨 가치라고 표현을 합니까? 겸손, 겸손, 그리고 자기를 비우심, 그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왜 오셨나요? 여기 이 세상에 왜 오셨나요? 사람들을 찾아다니시러 오셨어요. 잃어버린 영혼을 찾으러 오신 것이 예수님의 가치고, 그러면 예수님께서 잃어버린 찾아서 어떻게 하십니까? What is the main purpose of Jesus? He came to this world to seek the lost. Then what is his main purpose? After seeking the lost? 구원을 위해서. Salvation is his end. His main purpose is salvation. 그리고 우리가 또 모여서 뭘 하죠? 교제, 교제. 특별히 사도 바울은 교제, fellowship이란 말을 코이노니아란 말로 많이 사용했습니다. 특별히 언약 안에서 under oath we have fellowship. That's the meaning of koinonia. 그리고 제자 훈련이 있고 희생이 있고 겸손과 온유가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자신을 주셨어요. 그래서 자신을 주신 것이 또 하나 예수님의 소중한 가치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예수님의 가치의 최종적인 목적이 있어요. 왜 그런 가치를 보여주셨을까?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일까? 가장 중요한, What is the final end of Jesus' life?
요한복음 3장 16절. Somebody can memorize John 3:16. Paul?
For God so loved the world that he gave his only begotten Son, that whosoever believes in him shall not perish, but have eternal life.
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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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 그러면 저희가 한국말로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주려 하려 하심이라. 가장 중요한 것이 뭐죠? 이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생명, life. Life is the chief end of Jesus' ministry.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다른 거 다 못하셔도 생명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생명을 주시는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냥 우리한테 생명을 주시고 떠나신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생명을 주시는 그 과정이 사실은 사랑이에요, 사랑. What is the definition of love? Steve, can you describe? God. God is love. How about 건우? Jesus. Jesus is love. How about Angela? People. Grace. In John 3:16, love is He give Himself for us. 자신을 주시는 것이 사랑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자신을 희생해서 남에게 주는 것이 사랑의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명을 얻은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다 생명 얻었어요. 맞습니까?
아멘.
그런데 생명을 우리 개인적으로 얻은 것을 서로 더 풍성히 얻는 것이 서로 사랑이에요. 우리 그냥 천국에 가도 돼요. 그렇죠? 제가 옛날에 그런 꿈을 품은 적이 있었어요. 예수 믿었으니까 그냥 천국에 가면 더 이상 고통도 없고 걱정할 것도 없고 천국에 가고 싶은데 우리를 여기 남겨놓으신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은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 생명을 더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것입니다. I'm talking about why we are here right now. And Jesus Leave us in this earth in order that we can experience fullness of His life among each other. Yes, yeah. Full, give the right answer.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께서 가장 소중하게 우리 생명을 여기셨다면 우리도 서로 우리 자신의 생명을 소중히 여긴 것처럼 누구의 생명을 소중히 여겨야 됩니까? 옆에 보시고 look each other. Yeah. 가장 미워하는 사람 쳐다보세요. 그러면 아무도 안 쳐다보겠지. 가장 사랑하는 사람 쳐다보시고 서로를 위해서 생명을 주는 것이 서로 사랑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랑을 주신 방법이, 생명을 주신 방법이 사랑이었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사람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동물도 사랑하고 이 자연도 사랑하고 우리 블론디도 우리 동물도 식물도 생물도 사랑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전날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셨어요. New command is this: love each other. That's his last command. 그래서 우리의 핵심가치, our core value is to love each other. 그래서 우리의 핵심 가치가 서로 사랑이라는 것을 꼭 명심하시고 계속해서 우리 생명의 풍성함을 더 누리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축복합니다. 어제 우리 대화에 대해서 저희가 강의를 봤는데 부부 사이에, 부모와 자녀 사이에, 그리고 직장에서 인간관계 틀어지면 우리의 인생은 힘들고 무슨 맛이라고 보통 얘기합니까? 죽을 맛. 맞아요. 죽을 맛. 죽을 맛. I'm not sure you understand. Taste of death. Yeah, when you have a bad relationship, right? 그래서 우리가 서로 사랑이라는 것은 살맛 나는 세상을 만드는 것이 사실 서로 사랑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서로 사랑의 계명을 받았는데 이게 저절로 될까요? 저절로 되면 이 계명이 기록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다는 이유는 이게 저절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저절로 안 된다는 것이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로마서, 어제 우리가 함절나무를 얘기했는 로마서도 갈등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 로마의 교회는 유대인들이 세웠는데 이방인들이 들어왔어요. 그런데 어떤 황제가 유대인들을 다 쫓아내버렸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방인만 남아있다가 황제가 바뀌고 난 다음에 유대인들이 돌아와 보니까 누가 주인이 됐죠?
이방인들이 이제 드디어 주인이 됐어요. 그래서 이방인과 유대인들 사이에 갈등이 그 안에 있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복음에 대해서 얘기했고 복음에 대해 따라서 사는 삶을 얘기했고 어제 저희가 나눴던 말씀 함절 함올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저희가 고린도전서 읽어보면 하나님의 교회가 이렇게 될 수 있구나 발견할 수 있어요. 많이 싸우고 갈등이 있고 현대교회도 그런 교회 찾기가 쉽지 않을 정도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저절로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 서로 사랑하는 말씀 붙잡고 아멘하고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오히려 저희가 어떻게 하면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까 매일 간절히 기도해야 이루어질 수 있는 말씀입니다. 맞습니까? 우리가 매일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것이 사실 이 말씀이에요. 그것만 기도하지 말고 매일 아침 일어나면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생명 주신 거 감사합니다. 저희가 맨 먼저 감사할 것. 그 다음에 사랑할 수 있는 사람 주셨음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거기서 끝나지 마시고 사랑할 수 있는 사람, 자신의 배우자, 자녀들, 그리고 우리 직장에서 만난 사람들, 그리고 교회에서 만난 사람들 사랑할 수 있는 능력 주세요. 아멘.
아멘.
그렇게 꼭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능력이 있어야 순종할 수 있어요. 여호수아가 너희들이 이거 다 지킬 수 있냐 그랬더니 다 지킨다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못 지켰습니다. 우리도 서로 사랑 다 지킬 수 있다 아멘하고 내려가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시간 짧게 저희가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서로 사랑이란 가치를 받았습니다. We get new core value, love each other. Then we have to pray that we can obey that core value and command. 우리가 그 가치를 우리 소망교회 안에서 지켜 이룰 수 있도록 저에게 능력 주시고 저희 마음을 이끌어 주시길 시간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제 가운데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 저에게 명령하신 것처럼 서로 사랑을 감사함으로 받고 이 땅에서 서로 사랑을 핵심 가치로 마음에 품으며 저희 소망교회 안에서 그리고 저희 삶 가운데 그리고 가정에서 서로 사랑을 열심을 내서 실천하기를 결단하는 저희 소망교회 성도들 위해, 우리 EM 청년들 위해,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위해 함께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광철 씨는 나오셔서 오후 프로그램 좀 설명해 주시고 바로 점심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